자, 본 영상은 모범적인 build 가이드가 아닙니다. 반드시 제조사의 공식 가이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아? 아?
왜냐면 전 가이드를 안 보고 만들기 때문입니다.
에이 설마 에이 설마
처음 접하는 제품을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오롯이 체험하는 재미를 포기할 수 없어서인데요. 물론 그러다가 매번 빡치는 일이 발생하지만 어쩌겠어요. 내가 그러고 싶은데. 물론 프로토타입 받을 때는 안 그러죠. 제대로 된 정보 전달을 해야 되니까 그때는 저도 공부를 합니다만
왜 그래? 아 씨부럴. 아...
내돈내산은 내 맘대로 합니다. 시작합니다.
아...
오늘은 WINDX 이 라운드입니다.
와, 뭐 이렇게 많아?
박스들이 참 많죠. 심지어 상판, 하판도 나눠 담겨 있습니다. 상부 하우징도 이 단으로 나뉘어져 있고요. 하부 하우징엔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황동 무게추, 사은품으로 받은 아티산입니다. 디퓨저고요. 폼이 정말 많습니다. 이건 배터리 대신 유선 버전 쓸 때 넣는 블럭이고, 뭔가 당황했습니다. 생각보다 한두 장 더 들어있네요.
어휴.
넘버 패드 쪽은 분할이 되어 있고요.
에이.
낭창낭창한 PC 보강판입니다.
역시나 뭔가 많습니다. 가스켓도 선택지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요. 저는 물론 가장 편하게 설치 가능한 녀석을 택하겠습니다. 진짜 많네요.
아.
지금껏 접해본 킷 중에 뭐가 가장 많습니다. 자, 오늘은 티엑스 스테빌라이저로 시작해봅시다. 사용할 개수를 파악해보고 스토퍼 개수도 맞춥니다. 어차피 윤활해야 하는데 그냥 미리 분해돼서 패킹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오늘 수평은 나름 잘 잡힌 것 같네요. 아, 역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스테빌이 많아서 너무 오래 걸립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스위치는 바나나 스플릿입니다. 원래 공장 윤활이 소량되어 있는 녀석인데 다 뜯어서 풀 윤활을 해두었습니다.
잠깐.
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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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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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, 에이, 설마, 에이, 설마, 설마, 아, 아. 오, 다행이다, 씨.
다행이라고 했지만 불안한 비지엠이 끝나지 않았죠.
어? 아? 아, 아, 잠깐만. 에이, 에이, 설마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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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아니야. 아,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? 아, 씨부럴. 아,
반드시 빌드 전에 가이드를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
아, 씨.
이 두 겹의 상부 하우징은 완성했을 때 예쁜 실루엣을 표현하기 위함이겠죠.
자, 얘들부터 먼저 연결해야지.
잘난 척하지만 사실 바보짓 한 뒤에 편집된 장면이 있습니다.
소리가 하나 안 나죠? 구부러진 핀을 펴주고 다시 체결합니다. 오늘 쓸 키캡은 피비티팬즈의 림입니다. 귀엽지만 섬뜩한 키트이죠. 하우징과 색매치가 너무 좋습니다. 아티산까지 완벽한 컬러 매치. 자, 타이핑 해보죠.
육십오 퍼센트 베이스의 씨피 배열 WINDX 이 라운드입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천팔백 배열인데 상단에 F라인이 없습니다. 보통 작은 배열을 선호하는 이유는 분명 마우스나 trackpad를 잡는 오른손 공간의 확보 때문일 텐데요. 이 어여쁜 윈드X는 그딴 건 모르겠고 위를 날려버렸습니다. 당연히 일반 씨피 배열보다 크기는 좀 작아지겠지만 이게 뭔 의미야 싶으면서도 예쁘니까 봐줍니다. 아무튼 배열로 한번 눈길을 끌었고 막상 사용해보면 또 이게 완성도가 좋습니다. 폼이 들어간 양만 봐도 어떤 느낌일지 대충 짐작은 했지만 막상 쳐보니 제가 경험한 폼떡 중에 상위권인 것 같군요. 그 외에도 특징적인 부분이 있긴 합니다. 블루투스 연결을 여덟 대까지 지원한다든가, 도대체 뭘 해야 여덟 대까지 필요한 거야? 아무튼 디자인이 예쁘다던가. 읊어보니 장점밖에 없는데 타이핑이라는 키보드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에서 마음에 들기 때문에 나머지도 다 예뻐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만 분명하고 확실한 단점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보관인데요. 키보드가 몇 개 없는 사람이라면 공감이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전 이미 제 방에만 컴퓨터를 세 대 이상 돌리고 있고 키보드는 세 대보다 열 배는 많습니다. 그럼 지금 사용하지 않는 키보드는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. 보통 키보드를 보관할 때는 같이 받은 carrying bag이나 박스에 넣어두는데 이 녀석은 상부 하부 하우징 박스를 나눠놔서 완성된 키보드는 박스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. 배열도 변태 같아서 맞는 carrying bag 찾기도 힘들고요. 아무튼 이 부분은 제게 있어서 명백한 단점입니다. 어쨌든 오늘의 총평입니다. 예쁜데 변태 같은 배열이라 더 예쁜 윈드X입니다. 넘버 패드 없는 키보드는 죽어도 못 쓰겠는데 예쁜 걸 찾는다면 이것뿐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내가 피씨를 여덟 대 돌리는 작업장을 운영한다? 그럼 WINDX 가야지. 끝.